여러분들 안녕하세요. 화초랑사는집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. 추워요, 추워. 봄이 오다 말고 도로 겨울이 될래는지 이렇게 춥습니다. 이번 주말까지만 추우면 진짜 진짜 다음 주부터는 어, 봄이 될 것 같아요. 어, 제가 희순야생화에서 이번에 나온 서양 철쭉 아젤리아를 이렇게 세 아이를 데려왔습니다. 얘가 아, 그 선녀철쭉이라고 하는 아이죠. 무척이나 화려합니다. 우리 집에 큰 아이 있는 애는 이제 꽃몽을 연글기 시작했어요. 왜 이렇게 게으름을 피운지 모르겠네. 다른 애들은 다 꽃폈는데. 자, 요거 선녀철쭉은 하나에 사천 원씩 나왔고요. 또 요런 아이들. 이거 은하라고 나온 아이 요번에 새로 나왔잖아요. 그래갖고 요거 은하는 오천 원. 요는 하얀색인데 완전 하얀색이에요. 저희 집에 있는 이 흰빛 철쭉이 살짝 분홍을 머금었는데 얘는 완전 순수한 하얀색입니다. 요것도 오천 원. 그러니까 이렇게 은하하고 새로 나온 아이들 둘은 오천 원씩 판매를 했고, 이 선녀철쭉, 뭐 방울철쭉 이런 애들은 사천 원씩인데 세 개에 만 원 이렇게 드렸잖아요. 자, 이웃님들 얼마나 화려한지 보면은 또 이렇게 분홍분홍도 좋지만 이렇게 강렬하고 화려한 색상도 이쁘지요. 제가 요거 세 개를 데려와가지고 그냥 심었습니다. 자, 슬립분에 이렇게 심었어요. 요즘에는 제가 이게 슬립분 사용을 많이 합니다. <laughs> 화분도 이제는 뭐 형공방도 안 가고 또 저 이천으로 사러 갈 시간도 없고 해가지고 화분이 많기는 많아도 제대로 마땅한 화분이 없어요. 요거 하나 선녀만 요 화분에다가 이렇게 심어 놓았죠. 얘네들이 굉장히 강인한 식물입니다. 물론 서양철쭉이라서 노지 월동은 안 돼요. 토종철쭉들은 월동을 하지만, 그래서 요거는 이제 베란다에 데리고 계셔야 하는데 뿌리도 강인하고, 그리고 지금 보시면 다 이렇게 목대가 이렇게 되어 있어요. 목대가 이렇게 다 만들어져 있어갖고 얘네들도 그렇고 은하. 자, 목대가 이렇게 다 목대로 만들어져 있습니다. 이제 이런 애들 곁가지 나온 거는 요거 꽃 다 지고 난 다음에 곁가지도 잘라주시고 이렇게 외목대로 키우셔도 되고요. 아, 정말 얘네들 월동을 안 해서 그렇지 무지하게 강한 식물입니다. 흙도 저는 이제 요 아이들 셋을 다 튼튼이 업으로 분갈이를 했지만, 뭐 튼튼이 업 아니라도 일반 저기 분갈이 흙에다가 마사토만 넣고 이렇게 분갈이를 해주셔도 괜찮아요. 굉장히 강인한 식물이고 물도 좋아합니다. 더군다나 요즘에는 꽃을 이렇게 피우고 있기 때문에 저는 요 아이들 이틀에 한 번씩 물, 저기 물 주고 있어요. 그리고 이제 요 철쭉만 데려온 게 아니고요. 백리향도 데려왔습니다.
얘가 이제 우리가 이렇게 알고 있는 섬백리향이라는 이름도 달고 있는 애가 있잖아요. 근데 그 섬백리향은 우리나라 재래종이래요. 그래갖고 이제 울릉도 그 섬에서 많이 자생을 한다 그래서 그 섬백리향이라고 하는데, 요거는 그 섬백리향이 아니고 그냥 백리향이라고 나온 애들이에요. 그래서 섬백리향하고 백리향하고는 약간 다른 점이 있답니다. 그래서 요 백리향 두 포트는 제가 이제 합식을 하려고 어 이제 분갈이 준비를 해 놓았어요. 자, 얘가 왜 백리향이냐 하면 우리가 그 천리향, 만리향들 많이 알고 있잖아요. 천리향은 향이 천리를 간다 그래서 천리향이에요. 만리향은 또 만리를 간다는데 솔직히 말하면 천리향이 향은 더 강합니다. 만리향보다. <laughs> 근데 얘는 백리향이에요. 그러니까 백리향, 천리향, 만리향, 십리향은 없나 몰라. <laughs> 이게 왜 백리향이냐. 얘는 꽃이 향이 그렇게 많이 간다는 말은 없고요. 얘가 이제 이렇게 납작하게 기면서 자라는 아이예요. 그리고 이제 이것도 월동을 하니까 지피식물로들 많이 심으시는데 땅에 이렇게 닫고 뿌리를 굉장히 많이 잘 내리고 사는 애들이죠. 그러니까는 뭐 시골에 가면은 이런 애들이 있어도 우리네 이렇게 어, 꽃집에서 이름 백리향 달고 나와서 이거 백리향인지 알지, 저기 시골에 가서 뭐 많이 이게 저기 씨앗으로 번져가지고 아니면은 이거 지피니까는 지피식물이니까 이렇게 옆으로 번져갖고 땅바닥에 많이 있으면 우리가 이거 잘 꽃인지 모를 거 아니에요. 이렇게 귀한 꽃인지를. 그래갖고 사람들이 요걸 밟고 지나간답니다. 밟고 지나가면 그 신발에 묻은 그거 향이 백리까지 간대요. 그, 그 사람이 그러면 백리를 갖는 게 비요. 그렇죠? 그러니까 <laughs> 그 발에, 신발에 묻은 그 향이 백리까지 가갖고 거기까지 이렇게 향이 난다는, 그래서 요거는 백리향이라고 한답니다. 얘 꽃말이 이제 향기라는 꽃말도 있고요. 용기라는 꽃말도 있어요. 이 용기, 이게 자신의 존재를 알리려고 하는 그런 용기 있는 식물. 요즘에는 다 자기 피알 시대잖아요. 그러니까는 내가 내 저 피알을 막 해야 되는겨. 얘처럼 나 이렇게 조, 저 향기도 좋은 꽃이요. 그리고 <laughs> 그래서 용기라는 어, 그런 꽃말도 가지고 있고요. 이제 꽃말이 용기이다 보니까 옛날에 이제 그 저기 외국 같은 데에서도 어디 전투에 나가는 용사들 그 방패 있잖아요. 창 방패. 그 방패에도 요거를 요 사진, 그러니까 그때는 사진이 아니겠죠. 그림을 그려서 그 방패에도 이렇게 올려놨었다고 합니다. 그러니까는 이게 그렇게 그 꽃말처럼 진짜 굉장히 용기 있고 강인한 식물입니다. 어쨌든 얘가 이제 향이 나니까 허브 종류래요. 그 이거 향료로도 쓰이고 또 잎을 말려가지고 덮어서 이거 차로도 마신다고 합니다. 허브차. 어, 참 여러모로 쓸모가 굉장히 많이 있는 아이네요.
이게 이제 파종도 하는 거죠. 이제 꽃이 아주 자그마하게 달립니다. 얘는 꽃이 조랑조랑 자그마하게 분홍색 꽃을 그렇게 피우는데, 이제 그 씨앗이 달리면 그거 이제 씨앗 받아 놓으셨다가 이제 파종을 하셔도 되고, 지네가 알아서 스스로 이제 씨, 씨가 떨어져서 자연 발화도 잘 된다고 합니다. 아니면 요거 이렇게 마디 있는 식물, 이게 뭐 여기 줄기가 땅에 닿기만 해도 그냥 뿌리 내리고 사니까 요거 잘라가지고 줄기 삽목을 해도 어, 뭐, 봄에 삽목해 놓으면은 유월, 칠월이면은 뭐 꽃을 피운다고 합니다. 이제 꽃이 지고 나서 구월 달에 이제 그 씨앗이 달리는 거고요. 우리나라 특산종 그 저기 뭐야 섬백리향하고는 이제 약간 약간 다르다고는 하는데, 이 섬백리향 우리나라 거보다 요게 줄기가 조금 가늘은 것 같다는 이제 그런 얘기가 좀 있기는 해요. <laughs> 자, 요 백리향 자꾸 저도 이제 입에 붙어가지고 요걸 또 섬백리향이라고 얘기할 때도 있는데, 이 그 전에 보니까 수입 백리향도 나온 적이 있어요. 작년엔가? 그러니까 지지난 겨울에 그 꽃파는 지니에서 참 이거 향이 무지하게 좋은 그 수입 백리향도 판매한 적이 있는데, 그 아이도 그냥 하도 늘어지고 그랬어갖고 자르다 자르다 어떻게 보내시오. <laughs> 그래갖고 <laughs> 자, 요거를 이제 이렇게 심으려고 합니다. 이거 분갈이 할 때는 이제 요게 튼튼히 업에다가 할 거예요. 얘도 배수를 굉장히 잘 많이 신경을 써줘야 합니다. 바위 틈 같은데 그런 데서 굉장히 잘 자라는 애들이래요. 요것도 가격이 하나에 사천 원이고 시계 만 원이래요. 그 이제 합식을 하려고 저는 이렇게 두 포트만 데려왔습니다. 자, 이 좀 길게 이번에는 늘어뜨려서 키우려고 이렇게 롱분을 준비를 했는데, 이거 좀 너무 큰 것 같지 않아요? 이게 높이가 한 삼십 센티미터, 이 다리 높이까지 하면 삼십 센티미터가 넘고요. <laughs> 너무 큰가? 그리고 요거는 이제 요 화분보다는 조금 키가 좀 작아요. 그래도 이거 다리 높이까지 하면 한 이십, 한 오 센티미터? 음, 이 정도 되는 요런 화분이 있는데, 자, 겉 모양은 요 화분이 더 예뻐요. 더 예쁜데 요건 수제 화분이고, 요거는 이제 해운공방 화분. 그런데 뭐 직경도 지금 두 아이, 요거, 요거는 그래도 직경이 한 십삼 센티미터 되고, 요 해운공방 화분은 직경이 십오 센티미터 됩니다. 그래서 어디에다가 심어야 될지 이, 이것도 진짜 뭐 갈림길에 서 있습니다. 이거 참 막 헷갈려. 근데 이, 이거는 또 이렇게 돼 있어서 물론 비기 싫으면 이렇게 놓으면 되겠지만, 그래서 일단은 이제 쟤를 뿌리를 꺼내보고 그리고 이제 결정하려고, 아래쪽에는 이제 롱분이니까 너무 깊어도 흙이 다 들어가면은 애들이 과습의 우려가 있어요. 그래서 난석으로 이렇게 이제 많이 밑에를 채워주어야 할 때는 난석, 가벼운 난석으로 이렇게 채워주죠. 지금 난석을 한 사분의 일쯤 깔았나 봐요. 얘는 진짜 삼십 센티미터가 넘으니까. 이쪽에 있는 것도 요것도 지금 난석을 이제 굵은 난석이에요. 대림 난석을 이렇게 좀 깔아 놓았습니다. 요것도 화분에 한 사분의 일쯤 이렇게 되게 이제 일단은 깔아 놓았습니다.
자, 요 두 화분을 이제 놓고 이제 여기 난석만 깔아놨으니까 배수층만 이렇게 만들어 놓았으니까 이제 요 백리향을 꺼내서 어느 정도인지 이렇게 한번 대봐야 될 것 같아요. 두 개 합식할 거니까. 자, 흙은 튼튼히 업으로 준비를 했습니다. 자, 일단은 화분은 내려놓고 이제 요 아이를 먼저 어, 뿌리 상태 확인 어떻게 생겼는지 한번 들여다 볼게요. 이게 칠 센티미터 포트예요. 칠 센티미터 포트인데도 벌써 이렇게 길어 나왔습니다. 이렇게 길어 나오는 애들이 참 예쁘고 그런데 그냥 공간이 그냥 포개포개 놓고 막 그래갖고 이렇게 길어 나오는 애들을 제대로 이거 못 봐요. 그래서 참 자르다 보니까 작년에도 그거 보냈는데 이거는 그래서 어떻게 안 자르고 잘 진짜 너무 기른 것만 좀 자르고 잘 키워보려고 지금 롱분을 준비를 했거든요. 자꾸 길어, 아우 뿌리가 여기 이렇게 꽉 차갖고 얘 때문에 안 나오는구먼. 예, 이것도 요거는 이제 요, 아이고, 제가 요거는 이제 요 밑에 뿌리를 좀 잘라야지. 이 뿌리는 절대 이렇게 잡아 뜯으면 안 돼요. 그러니까 이렇게 나온 거 요런 거 이렇게 잘라야지 얘가 잘 나올 것 같아요. 자, 그리고 이제 나와시오. 아우, 뿌리가 완전 쩔어 있습니다. 이제 앞으로 좋아질 봄날이기 때문에 이제 그런 기후적인 것도 믿는 거지만 또 얘의 이 강인한 습성을 믿고 얘네들 이렇게 뿌리 정리를 과감하게 해줍니다. 더군다나 아직 꽃이 안 달려 있어요, 얘네들. 그러니까 요거는 이제 좀 과감하게 여기 위에 흙도 좀 이렇게 미리 잘라놔야지 얘네들 이제 흙 털기가 좀 수월해요. 위아래로 이제 다 이렇게 잘라서 흙 털기 용이하게 만들어 줄 거예요. 자, 밑에 이렇게 뿌리 잔뜩 돌아 있는 거는 이만큼을 아예 잘라줘요. 그냥 이만큼을 아예 잘라주고, 지금 여기도 보면은 이것도 모래, 아주 아주 미세한 모래도 좀 섞여 있습니다. 그러니까 배수를 많이 신경을 쓰셨다는 얘기죠. 자, 이렇게 잘랐으면 이제 흙 털기가 굉장히 쉬워요. 갖고 강인한 식물이라고 너무 막 함부로 대하면 안 되는데 그래도 함부로 대하는 건 아니다, 아가야. 음, 최대한으로 예쁘게 조심조심 해줄게. 자, 이렇게 흙이 뭐 부슬부슬하니까 요렇게 요렇게 해도 다 털릴 것 같아요. 그래도 이 흙이 그래도 아주 썩 나쁜 편은 아니지만 그래도 어느 정도의 흙은 털어줘야 돼요. 그래야지 이제 새 흙에서 잘 활착하고 더군다나 이 튼튼히 업 좋은 흙에서 잘 활착하고 더 그리고 또 이제 새 뿌리를 좀 받아주는 것도 좋기는 하죠. 음, 이렇게 이렇게 털었어요.
얘도 굵은 뿌리는 없어요. 실뿌리인데도, 실뿌리인데도 이렇게 굉장히 강합니다. 실뿌리라도. 자, 요렇게 했고요. 이제 하나 요렇게 준비를 해놨고요. 이제 하나를 더 요렇게 이제 이렇게 치렁치렁한 거는 이렇게 좀 마저 잘라주시고요. 자, 요렇게 하나 준비가 됐고, 자, 그리고 요것도 지금 밑에 뿌리가 이렇게 돌아 있으니까 요것도 이렇게 좀 잘라서, 그래야지 잘 나오네요. 참 농장에서 어쩜 그렇게, 물론 농장에는 환경도 좋잖아요. 그 그냥 골고루 빛 들어오고 따시고, 겨울에는 또 뭐 난로도 켜갖고 월동하는 애들도 농장에서는 난로 켜고 그거 다 난방해 주시더라고요. 그러니까는 겨울에 그 저 겨울잠 자는 애들도 그냥 일찌감치 꽃 피워서 나오고 그러잖아요. 일단은 화분에다가 넣어서 맞춰 봐야 되겠지만, 글쎄요, 이거 어떤 게 어울릴라나 모르겠네. 자, 우선 제가 마음에 들어하는, 아이고 이거 높은 화분, 아이고 이게 높으니까 또 안 보일세. 이렇게 놓고, 자, 이 화분에다가 두 개를 같이 맞춰서 넣어볼게요. 아이고, 이렇게 좀 해봐. 자, 이제 두 포트나 세 포트 합식하실 때는 항상 요렇게 이제 이렇게 납작한 부분이 있잖아요. 이렇게 납작한 부분, 여기가 좀 납작한가 봐. 납작한 부분을 서로 맞닿게 해갖고 요렇게, 자, 요렇게 하면 딱 붙이면은 이렇게 한 포트 같잖아요. 음, 요렇게 해갖고, 아유 여기 흙 떨어지고 난리 나시. 한번 넣어볼게요. 글쎄요, 요것도 요렇고, 요거는 요 화분은 아유 이거 어떡하지? 그리고 요 화분은 조금 높이가 낮아서 이것도 한번 넣어볼게요. 근데 색상이 흰색이라, 아, 이게 더 낫네요. 제가 볼 때는. 자, 이 화분이 더 낫습니다. 그리고 더 괜찮아요, 이게. 그리고 얘가 이제 이게 입구가 요거는 한 십오 센티미터 되는 거잖아요. 그래서 얘가 옆으로 길어 나오기도 좋고, 그래서 뭐 요 화분으로 결정했습니다. 이제 여기다가 튼튼이 업을 채워주고 이제 심으면 되죠. 그래도 요, 요게 지금 여기 밑에가 잘록하고 위에가 넓어요. 이런 화분이 좋은 거예요. 밑에가 넓고 위에가, 어, 좁으면 뭐 나중에 분갈이 할 때 꺼내기도 어렵고 그렇더라고요. 그래서 지금 여기 이 난석은 여기 잘록한 부분 여기 한 사분의 일쯤 지금 난석이 채워져 있습니다. 그러니까 여기에다가 이제 튼튼이 업을 밑에 한번 깔아줘야 되죠. 한 겹. 그리고 얘가 뿌리가 그렇게 지금 막 위에를 많이 잘라가지고 뿌리가 지금 깊지를 않아요. 그러니까 어느 정도 이거 한 화분의 반쯤은 요렇게 채워줘야 될 것 같네요.
자, 화분의 반쯤 이렇게 채워줬고, 일단 한번 얘네를 한번 넣어볼게요. 이게 키가 맞는지 어쩐지. 자, 요렇게. 아이고, 흙 좀 더 넣어야겠시오. 얘들 뿌리도 지금 뭐 포트에서 꺼내다 보니까 뿌리도 잘 뽑고 하니까 흙이 좀 많이 들어가도 괜찮을 것 같아요. 그래도 뭐 흙, 뭐 이 정도 높이는 충분히 얘네들 뭐 잘 활착하고 살아갈 것 같습니다. 너무 얘네들 화분이 너무 적어도, 어, 안 될 것 같아요. 자, 됐네요. 요렇게 넣으니까 딱 맞네요. 자, 이제 이러고 나서 튼튼이 업으로 이제 여기다 채워주면 되는데, 요즘에 튼튼이 업을 이제 일곱 봉에 십만 원씩 그렇게 세일을 해주시고 계시니까, 이럴 때 이제 준비 안 하시는 분들 그거 준비해서 사용하시면 참 좋겠어요. 아니면 준비가 안 되시는 분들도 그냥 일반 분갈이 흙에다가 마사토 좀 넣으세요. 그리고 얘네들이 물을 또 살짝 좋아합니다. 그러니까 마사토 넣으시고, 마사토만 넣으면 너무 배수가 많이 돼버리니까 맨날 물 시중 들기 바쁘죠. 그러니까 여기다가 녹소토도 좀 넣어주시고요. 그렇게 심으시면 되겠습니다. 아유, 얘네들도 벌써 여기서 그냥 이게 밑에 공중뿌리 나온 거 봐요. 이게 이제 땅에 닿으면은 그렇게 다 뿌리를 이제 땅에다가 박고 그렇게 사는 건데. 자, 여기다가 튼튼이 업 다 꼼꼼하게 채워줍니다. 이제 요것도 세 개에 만 원 주신다고 했어요. 가만있어 봐. 여기 또 써갖고 왔을 텐데. 어. 요것도 하나에 사천 원이고 세 개에 만 원 주신다고 했으니까 요것도 세 포트 지금 여기도 이게 어, 뭐라 그래야지, 공간이 있어요. 요것도 세 포트 심어도 될 뻔했어요. 십오 센티미터, 이게 직경이 십오 센티미터라 여기도 이거 세 포트 심어도 될 뻔했는데 저는 그냥 두 개만 데려와 갖고, 그러니까 우리 이웃님들 세 포트 만 원이니까 요거 세 개 데려다가 십오 센티미터, 직경 십오 센티미터 되는 요런 화분에다가 심어주시면 되겠네요. 십오 센티미터 직경이면은 딱 세 포트 들어가기 맞네요. 저는 좀 낙낙합니다. 그래서 자, 이렇게 이제 튼튼이 업은 다 채워줬어요. 그리고 요거를 이제 마사 얹어서 얘도 이제 굳히기 해주면 되죠. 그래서 저는 이제 이 튼튼이 업을 여기다가 좀 뭐 가득 채우기는 했지만, 자, 이렇게 보시면 지금 가득 채우기는 했지만, 뭐 다른 애들 마냥 튼튼이를 뭐 이렇게 흔들면서 이렇게 들어가게 하면서까지 깊이는, 어, 애들 많이 안 채워줄 거예요, 흙을. 왜냐하면 이것도 이제 여기 튼튼이 업도 당연히 배수가 무지하게 잘 되는 흙입니다. 뭐 경석도 들고 그래서 배수가 잘 되지만, 그래도 여기에다가 저는 마사를 조금 더 여유 있게 넣어주려고 해요. 그래서 뭐 다른 애들은 뭐 벌써 튼튼이부터 해갖고 이렇게 이렇게 해서 흙을 아래로 내려보내고 했는데, 얘는 이제 요쯤에서 그래도 어느 정도는 채워졌어요. 요쯤에서 마사로 넣고, 마사를 그 대신에 많이 넣고 굳히기 하면서 이제 마사 안쪽으로 좀 많이 들여보낼 거예요.
소림마사입니다. 이럴 때 이제 안으로 많이 들여보내는 애들, 그런 애들 소림마사 많이 써주면 좋죠. 음, 여기도 여기 뿌리 내린 거 보세요. 여기 흙 조금 다 따고 뿌리가 이렇게 나왔습니다. 얘들 이제 이거 해주면은 금방 여기서 뿌리 내리죠. 어쨌든 무지하게 강인한 식물이에요, 얘네들. 그러니까는 길에 있는 거 사람들이 밟고 지나간대잖요. 밟아갖고서는 그 향을 쳐, 저기 백리까지 어, 옮긴대잖아요. <laughs> 정말 그 저 수입으로 나왔던 그 백리향 그건 진짜 어, 향이 그냥 이렇게 이렇게만 해도 허브 향이 그렇게 많이 났었어요. 그리고 이제 요 가운데 이제 항상 제가 말씀드리듯이 이제 이렇게 합식을 할 때는 어디 가서 합식할 때는 그 가운데 그 붙인 부분, 두 아이를 붙였던 부분 거기에도 마사를 좀 넣고 꼼꼼하게 이렇게 굳히기를 해주셔야 합니다. 거기가 공간이 비면 좀 애들이 어쨌든 공, 이, 저기 공기층 이런 공간은 없어야 되거든요. 그러니까 이렇게 안에도 좀 이렇게 넣고. 자, 이제 이렇게 하고 이제 굳히기를 하면서 마사를 좀 안으로 좀 넣어줘 볼 거예요. 자, 지금 뭐 여기 흙도 지금 아주 단단하게 안 채웠기 때문에 마사 굉장히 많이 들어갑니다. 자, 그만큼 배수는 더 잘 되는 거죠. 이 튼튼이 업을 사용하실 때도 다른 흙하고 섞어서 사용하시지 말라고 선생님이 당부를 하셨어요. 그래서 저도 이제 이 튼튼이 업으로 할 때는 다른 흙을 그전에는 조금씩 뭐 녹소랑 뭐 이런 거 섞었는데 요즘에는 그런 것도 안 섞고 그냥 가끔 섞어야 할 때는 경석을 조금 섞습니다. 여기에도 경석이 들어있기는 하지만 진짜 여름에 잘 녹는 애들한테는 경석을 조금 더 넣어주기는 해도 뭐 마사나 요런 거 요런 거는 괜찮아도 뭐 녹소토라든지 뭐 그런 거 다른 흙 뭐 거름 좋다고 뭐 거름흙 이런 거 그런 거 안 섞고 그냥 튼튼이 업 자체로만 합니다. 지금도 이제 다른 거 아무것도 안 섞었잖아요. 그냥 이 마사만 안으로 이렇게 집어 넣어주는 거예요. 이거 마사는 이제 배수 더 잘 되니까. 튼튼이 업으로 제가 이제 재작년 겨울부터 십일월부터 제가 이 튼튼이 업을 만나서 튼튼이 업으로 하는데 작년 봄에부터 뭐 계속, 그러니까 재작년 겨울부터 작년 봄 계속 이렇게 심었어도 튼튼이 업으로 심었어도 애들 다 무탈하게 저희 집 베란다 보시면 아실 거 아니에요. 애들 잘 자랍니다. 자, 가운데도 여기 벌어진 데 그냥 딱 붙어갖고 어디가 가운데인지도 모르겠슈. 두 개가 완전 하나같이 일체가 됐습니다. <laughs> 자, 이제 이렇게 하고 이제 마사 여기다가 조금 더 채워주면 돼요.
이번에는 그냥 너무 많이 자르지도 말고 길면 긴 대로 너무 긴 것만 좀 잘라주고 그냥 키워보려고 이렇게 롱분도 준비했는데, 얘네들은 여름에 떠나고 그럴 우려 없어요. 그냥 가지치기만 한여름에 너무 더울 때 가지치기만 심하게 안 해주면 잘 삽니다. 그런데 그냥 저는 또 가지치기도 너무 심하게 하고 막 그래갖고서는 <laughs> 아까운 애들을 보냈죠. 자, 이렇게 하면 다 됐어요. 이제 붙이기까지 다 했습니다. 아유, 그냥 이렇게만 심어놔도 이쁘기는 하네요. 그죠? 아유, 요게 이제 이렇게 샹 늘어지면 더 예쁘겠죠. 애들이 이제 흙에 닿으면은 뿌리가 내리지만 이제 흙이 없으니까 이제 이렇게 늘어질 거예요. 그 대신에 이렇게 공중 뿌리는 많이 나옵니다. 자, 이제 이렇게 다 심었으면 이것도 이제 물을 흠뻑 먹여줘야 됩니다. 자, 토생수 희석한 물 줍니다. 지금 꽃도 안 달고 그랬으니까 이제 물 위에서 이렇게 많이 주고, 그래도 스프레이는 해줄 거예요. 자, 물 살짝 좋아하는 애들입니다. 그러니까 지금 이제 배수 잘 되게 튼튼히 어, 배수 잘 되는 흙에다가 또 마사도 옆으로 밀어 넣어주고 했어요. 그러니까 요렇게 물 흠뻑 실컷 먹여주고요. 이제 아래쪽으로 물이 흘러나왔나 볼까요? 자, 물은 이렇게 아래쪽으로 흘러나오고 있습니다. 자, 그리고 여기에다가 이제 이것도 토생수 희석한 물로 이렇게 분무도 좀 해주고요. 가운데 있는 애들은 아까 물 줄 때 먹었지만 요 가장자리 있는 애들, 이런 애들까지 다 이렇게. 요게 이렇게 건드리니까 잎에서도 허브 냄새가 납니다. 그러니까 요 잎을 말려가지고 그 허브 차로 마신다고 하잖아요. 가만히 있으면 별로 잘 몰라요. 뭐 바람이 좀 분다거나 이렇게 좀 움직여야지 냄새가 나지. 자, 이렇게 스프레이도 해줬고요. 물 한 번 더 먹여줄게요. 얘도 지금 이제 금방 심은 거라 아무리 월동하고 강한 애들이라고 해도 그래서 밤에 베란다가 추워서 얘는 그냥 하루만 오늘 저녁에만 재우고 내일 내놔야 될 것 같아요. <laughs> 아고 방에도 좁고 베란다도 좁기는 하지만 지금 꽉 차가지고 얼른 밖으로 좀 나가야 되는데 애들이, 아이고 그러게 말입니다. 이거 날이 따셔줘야지 내보내지. 자, 오늘 백리향은 우리 이웃님들과 함께 심어보았고요. 요거는 이제 사천 원씩 세 포트 만 원 드리는 거, 저는 요렇게 두 포트 십오 센티미터 직경 가진 화분에다가 이렇게 심었습니다. 두 포트. 그리고 이제 이 철쭉들, 아젤리아들, 이 선녀 철쭉은 사천 원이고 세 개 만 원 드리고, 요거 은하하고 새로 나온 아이, 요거 연분홍색 꽃이 너무 이쁜 아이입니다. 은하랑 요 하얀색, 완전 얘는 무결점 하얀색, 요 두 아이들은 새로 나왔기 때문에 요거는 기본 포트에 오천 원씩 판매해요. 저도 이제 요거를 십이 센티미터로 옮겨 놓았는데, 자, 요즘에 이 서양철쭉들 꽃 많이 많이 피웁니다. 데려다가 꽃 구경하세요. 밖에 어디 안 나가도 집안에서도 꽃 구경, 봄꽃 구경 실컷 할 수가 있습니다. 월동은 안 됩니다. 물 좋아하고 이 백리향 역시도 또 물 좋아하는 식물이에요. 배수 잘 되게 심으시고, 요거는 이제 저 노지에 심으실 때 있으시면은 노지에다가 세 포트에 만 원이니까 한 여섯 포트 데려다가 심어 놔 보세요. 이거 번식 무지하게 잘합니다. 자, 이제 화분에 있을 때는 뿌리 찢기로 번식도 되고 또 씨앗 파종도 된다고 그러니까 번식도 잘 많이 해보시고요. 자, 이웃님들 오늘 분갈이 영상 백리향 심어보았습니다. 어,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. 저는 또 다음 시간에 찾아뵐게요. 안녕히 계세요.